오백삼십이 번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각각 A, B라 할 때 X에 대한 이차 방정식 실근을 갖도록, 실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이차 방정식의 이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습니다. 짝수니까 이로 나눠서 제곱, B 다시 제곱. 그러니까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자, B 다시 제곱, 이로 나눠서 제곱, A 제곱. 에이씨 처음하고 끝을 곱해서 거꾸로, 요거 일하고 B 곱해서 마이너스 B죠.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결론 A제곱이 더 크면 되겠습니다. B보다. 자, 그래서 A가 일이었다고 해봅시다. A가 일이었으면 일 B 이하다. 그럼 B는 일밖에 없죠. 그래서 일, 일. A가 이라고 해보세요. 그럼 얘는 사 이렇게 되니까 이, 사, 이, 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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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A가 삼이라고 해주면 구가 돼서 다 되네요. 삼이면 육, 오, 사, 삼, 이, 일, 여섯 개 다 되겠죠. A가 사가 되면 육, 육에 삼십육, 사 되겠죠. 여섯 개가 나오겠죠. 여섯 개. A가 오가 되면 오, 이십오, 어, 이십오보다 작을 테니까 일부터 육까지니까 얘도 여섯 개가 있을 거고. A가 육이 돼도 육, 육에 삼십육보다 작으면 되는 거죠. B가 얘도 여섯 개가 되겠습니다. 여기 여섯 개가 있겠죠. 여기 여섯 개. 한 개, 여긴 한 개, 한 개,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여기는 네 개. 여섯 개가 하나, 둘, 셋, 넷. 육, 사, 이십사에다가 요거 더해주면 오죠. 그래서 정답은 이십구가 되겠습니다. 순서성의 개수는 스물아홉 개.